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, Laudate Deum, 창조된 세상의 회복, 또 최양호 신부님의 성인품을 위해서 Sanctus Vito 써가지고 우리 양업고 이 학년 이십오 기 사십 명의 학생과
그분께서 주신 선물 서로 나누며 감사를 드리네.
선생님 네 분 모두가 로마에 가서
그분께서 만드신 것 기쁘게 노래하겠네.
우리의 평화의 사도이고 모든 우리의 아버지이신 교황님을 알현하고 왔습니다.
그분께서 베푸신 것 모든 이에게 사랑을 전하는 것, 그분께서 걸으신 길 나도 그 길을 가겠네. 내가 숨을 쉬는 이곳, 나의 눈이 머무는 곳, 내 옆에 있는 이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 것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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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모든 이에게 평화를. 내가 숨을 쉬는 이곳, 나의 눈이 머무는 곳, 내 옆에 있는 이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 것. 아멘. 아버지의 평화를. 아멘, 아멘, 아멘. 모든 이에게 평화를, 모든 이에게 기쁨을, 모든 이에게 사랑.